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가장 안타까운 인물 중 한 명인 에서를 묵상해 보려 합니다. 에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판 경솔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경솔했을까요? 오늘은 에서의 내면과 그 선택의 의미를 살펴보고 우리 삶에 적용할 교훈을 찾고자 합니다. 이삭과 리브가에게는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습니다. 에서는 털이 많고 사냥을 좋아하는 사람이었고 야곱은 조용히 집을 돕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사냥에서 돌아온 에서는 극도로 지쳐 야곱이 끓인 팥죽을 원했습니다. 그때 야곱은 형의 장자권을 오늘 내게 팔라고 말합니다. 장자권은 단순한 권리가 아닌 영적물질적 특권이었습니다. 가문의 주도권과 두 배의 유산, 무엇보다 하나님의 언약의 축복을 이어받을 자격이었습니다. 그러나 에서는 눈앞의 배고픔 때문에 장자권을 팔아버렸습니다. 성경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고 기록합니다. 그는 영원한 축복보다 당장의 만족을 선택한 것입니다. 에서의 실수는 팥죽을 먹은 행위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신앙적 가치를 하찮게 여긴 태도였습니다. 영적인 유익보다 육신의 만족을 우선한 것이죠. 우리도 종종 같은 실수를 합니다. 기도와 말씀보다 순간의 즐거움과 이익을 앞세우며 신앙의 가치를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오늘 에서를 통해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인 축복을 다시금 기억하며 당장의 유혹에 눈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에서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깨닫습니까? 댓글로 나눠주시고 더케이바이블조타와 함께 말씀을 깊이 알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